반갑다, 세이. 그대도 상남자인가?
마, 불 안 붙이 봐라.
아, 좋다.
좋았어!
가보자고.
그대는 상남자인가?
그죠? Yes, yes,
그대도 상남자인가?
yes,
좋았어! 진행시켜!
우리는 아토피스를 갈 거라네.
yes.
출발하면 되는가?
내 안에서 함께 사랑 찾고 싶어서 시간이 갈수록 불안해지지만
너희들의 의견 따윈 필요 없다. 나는 간다.
좋았어! 제트팩 착용 완료!
씨, 개웃기네, 씨. 아, 진짜 졸라 웃기다, 씨.
같이 가.
왜 모르는가?
같이 가자고.
나 아이템을 놓고 오겠네.
씨발!
<laughs> 조질 뻔했네.
버릇이 있으면 있다고 말해줘야 되지 않는가?
내 이십팔 원이야. 버릴 순 없어. 갔다 와. 상남자라면 도전해라!
도전해봐라, 세이.
한 대 넘어왔어.
그래가.
제가 먼저 가는 거예요?
네가 가.
네, 알겠습니다.
총구를 잘 보고 진행시켜!
여긴 아이템이 더 이상 없다네.
좋았어!
이 층 클리어.